이번에 볼 것은 샤미드 게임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 음, 볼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여기 무슨 호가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카메라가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니, 호가 여기 달고 가고 있습니다. 도, 리자몽에, 리자몽에 도착했습니다. 리자몽은 눈이 빨갛네. 내가 그렸네. 탱크고양이에 도착했습니다. 뒤에 보시면, 아, 왜 안경이 있냐? 하, 뭔가 이상해 보이네요. 여기 뭐가 있습니다. 뱀, 홀, 왕입니다. 신인데 죽었습니다. 어, 너 징그러. 아, 너 징그러가지고 얘를 빼놨습니다. 끝장내주마. 농담입니다. 사실은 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내가 호랑이라는 친구입니다. 호랑이에요. 사랑해요인데 호랑이요. 오케이, 호랑이요 나오고 싶고 이, 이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. 그러면 아니 아니 자기소개해야지. <clears throat> 탱크 고양이부터 하겠습니다. 얘는 뭐 좋아하나? 양코네 좋아하고 결혼할 친구는 양코. 리자몽 자기소개입니다. 얘는 삼겹살, 그 돼지 삼겹살을 좋아하고 견 이혼할 이혼한 친구는 에브입니다. 양코는 자기소개했거든요. 일 타임에서 이 정도는 맞출까? 네. 음, 끌게요.